섭씨 80도가 웃도는 사우나에 갇힌 3명의 남녀들. 도대체 이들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3년 전 교통사고로 사랑하는 약혼자를 잃어버린 후 아직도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한 제나. 그녀는 절친 르네의 제안으로 친구들과 함께 여행을 떠나기로 합니다.
Jenna, this is Ian.
술을 좋아하고 항상 장난기가 가득한 르네의 남자친구 마이클 때문에 그녀는 마음이 편할 날이 없습니다.
Well, can you try?
With the big festival every year. So basically, it brings in.
어찌되었건 그들은 친구 이안의 삼촌 별장에 도착하고
How you doing? Good, good. How's your mother doing? Oh! What's up, buddy? Hey.
Oh my gosh.
Oh.
그날 밤 마을에서 벌어지는 축제에 참여하기로 합니다.
Having really.
Make sure you take your camera tonight, because there's going to be fireworks.
축제에 가기 전 별장 안에 사우나가 있는 것을 발견한 마이클은 사우나를 하자고 친구들에게 제안하죠.
Yeah.
Okay, I'm gonna go change.
I'll turn it up.
What are you looking at? Hurry up.
그리고 이들은 82도가 웃도는 사우나 안에서 술판을 벌입니다.
It's nice and fast pace right here.
Hello, boys.
There she is. Ooh. Round two pretty soon.
Stop it.
3년 전 사고의 후유증으로 항상 불안해하는 제나, 그리고 그런 제나를 항상 안심시키려 하는 그녀의 절친 르네.
You know, if you guys are hot, we can always go jump in the lake.
이들은 호수와 사우나 안을 드나들며 재미있는 시간을 보내는데
And then go in the sauna again?
Yeah, it's the best way to warm up.
So I get freezing. Okay, man.
To good times.
To good times.
마이클은 조금 많이 과음을 하는 듯 보입니다. 주변의 온도가 높아 그의 취기는 평상시의 몇 배로 빨리 올라오고
Just please slow it down on the drinking, Michael.
결국 술에 취한 마이클은 여친 르네에게 과대한 요구를 하다가 거절당하고 맙니다.
No, I don't want to. I am tired of taking care of you. Stop. Off me, you're drunk. Stop it.
I'm not drunk.
Yes, you are.
<laughs> You're drunk.
이러한 남자친구의 행동 때문에 단단히 화가 나버린 르네는 친구들에게 하소연을 하던 중 갑자기 밖에서 무언가 떨어지는 소리가 들리는데
God, he's just turned into such a dickwad. He's changed.
I don't know. I don't know if people yikes.
I am not babysitting your drunk ass all night.
모두 마이클이 취해서 넘어진 거라 생각하고 사우나 밖을 나가려고 하던 그 순간 문이 열리지 않습니다.
Let's go. We'll go upstairs.
Maybe it's locked.
희한하게도 문에는 잠금 장치가 없었기 때문에 문이 잠길 수는 없는 상황.
Just turn it. Well, if it's not locked, then it should open. Open it!
이들은 마이클이 술에 취해 장난을 치는 거라 생각하죠.
Jenna, please. Jenna.
Hey, take it easy.
하지만 불안장애가 있는 제나는 이런 상황을 받아들이기 힘들어합니다.
마이클이 술에 취해 잠들어 있을 수도 있는 상황을 대비해 이들은 나갈 방법을 찾던 중 내부 온도 감지 센서를 발견하게 되는데, 장치를 끄면 온도 인식 문제로 인해 최고 온도인 섭씨 120도까지 올라가는 최악의 상황이 올 수도 있었기 때문에 함부로 건드리지 않기로 합니다. 마이클의 여친 르네는 물바가지로 문에 달려있는 유리창을 쳐보지만 그것을 보고 있던 이 이안이란 남자는 히터 안에 있는 돌을 집어들어 힘껏 가격해보지만 무슨 방탄유리도 아니고 깨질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두 번째 시도 끝에 불행 중 다행으로 유리가 깨져 그나마 차가운 공기를 들이킬 수 있게 됩니다. 이들은 창문 너머로 사다리가 문을 막고 있는 것을 확인하는데
Seems to be wedged between.
Yeah, drunk ass knocked it over.
사실 마이클이 술에 취해 사다리를 문 앞에 놓고 가버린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전혀 알지 못한 채 소파에 누워 천하태평하게 잠을 자고 있는 마이클.
When I was passed out and you.
마이클의 친구 이안은 돌을 이용해 문을 막고 있는 사다리를 들어 올려보려고 하지만 실패하고 맙니다. 창문을 깨 숨은 돌렸지만 창문을 통해 들어오는 차가운 바람 때문에 실내 히터가 중단되지 않고 계속해서 가동되는 상황에 이들은 점점 탈수증 증세가 보이기 시작하는데, 이때 이안은 실내 전등을 보고 무언가를 생각해냅니다. 그것은 바로 전등을 합선시켜 히터 조절 장치를 중단시키려는 것이었죠.
When the power turns off, the heater will turn off.
하지만 전등을 합선시키려다가 결국 이안은 전기에 감전되고 맙니다. 다행히도 목숨은 건졌지만 신체 내부 장기에 심각한 손상을 입고 말죠. 그리고 전등과 히터 온도 조절 장치가 연결되어 있지 않아 히터도 꺼지지 않습니다. 그야말로 최악의 상황에 다다른 이들은 엄청난 절망에 빠지고 마는데, 바로 그때 이안의 삼촌이 키우던 개 보우가 이를 알아차리고 밖에서 짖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개 짖는 소리에 깬 마이클이 개를 진정시키러 온 그 찰나
Michael! Michael! Michael, don't leave!
하필 그때 마을의 축제에 있을 폭죽놀이가 시작되고 말죠.
What's gotten into you?
개가 계속해서 짖자 이를 이상하게 여기는 이안 삼촌 웨이드와 마이클.
Boy, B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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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 Calm down.
그리고 잠에서 깬 마이클은 친구들이 자신을 두고 축제에 참여했다고
What are you doing out here? I thought you were at the party.
It was a party, but they left me passed out on the couch, didn't wake me up.
생각하는 상황. 웨이드와 마이클은 자신들의 조카와 애인이 사우나에 갇혀서 죽어가는 줄도 모르고 대마초를 피며 잡담을 나누고 있습니다.
Why don't you come hang out with me in the house? Stuff, huh? Hey, Bo.
이 시각 그동안 침착하게 잘 대처해왔던 이안은 결국 이성의 끈을 놓아버리고 heating 시스템을 발로 차기 시작하는데, 이로 인해 가스가 폭발하고 이안은 숨을 거둡니다. 그리고 사우나 문이 열리는데 제나가 잠시 정신을 잃은 상태에서 본 환상이었죠. 다행히도 히터는 꺼졌지만 이번에는 가스가 새어나오는 위험한 상황. 그렇게 모두가 죽어가는 위태위태한 상황에서 이안의 삼촌 웨이드가 집에 돌아오고 그는 충격적인 이들의 모습을 발견하는데, 안타깝게도 이 영화는 유럽에서 일어난 실제 사건을 바탕으로 제작되었다고 합니다. 과음이 얼마나 무서운 일을 초래할 수 있는지 깨닫게 해주는 영화. 이상 화씨 247도였습니다.